국민의힘 장동혁 신임 당대표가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을 반대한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충청권에 지역구를 둔 장 대표는 국가 균형 발전에 역행하는 선거용 정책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부산 출신 의원을 해수부 장관에 앉히고 곧바로 연내에 해수부를 이전하게 했다고 하는 것은 지역의 표를 얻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한 석을 더 얻기 위한 얄팍한 정치적 행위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대표 취임 첫 기자회견 자리였다는 점에서 부산 민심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부산 국민의힘은 부처의 물리적 이전보다 기능 강화를 강조하며 해수부 이슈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애쓰고 있었는데요. 민주당이 발의한 해수부 특별법은 반쪽짜리라며 지역 국회의원들이 총출동해 기자회견을 열고 여당 공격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국회의원에 이어 부울경 국민의힘 시도의원들도 한 번 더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의 해양수도 특별법 반대 목소리를 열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해수부 부산 이전에 지속적으로 반대 의견을 내온 신임 당대표가 취임 후에도 기존 입장을 명확히 하며 부산시당은 난감해진 상황. 지난 6월에도 해수부 반대 논란으로 한 차례 홍역을 치렀던 부산 국힘은 여론 살피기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부산 민심엔 어떤 영향일까요? 구독, 좋아요로 함께 지켜봐주세요.